뭐야 이거 서우야? 넌 누구니?
난 누구니?
보자. 넌 누구니? 넌 누구니?
같이 해.
어.
같이 해.
어, 같이 해. 어. 넌 누구니? 자. 나는 아기 곰. 응, 또.
넌 누구니?
넌 누구니?
난 누구니?
넌 누구니? 또. 삐약삐약 병아리.
삐약삐약 아기 삐약삐약.
응.
넌 누구니?
넌 누구니?
넌 누구니?
넌 누구니? 복슬복슬 아기양.
넌 누구니?
넌 누구니?
얼마나?
<laughs> 으르렁 아기 사자. 어. 그럼 넌 누구니? 넌 누구니? 볼까? 방실방실 예쁜 아기.